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에 완악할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고자된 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활동 지역이 갈릴리 지역에서 유대 지역으로 옮겨집니다. 예수님이 향하시는 곳은 예루살렘이었고 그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시게 될 텐데 그 예수님의 발걸음이 이제 조금씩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곳에서도 큰 무리가 따르고 있고 또 그들 중에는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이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곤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던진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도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엮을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하면 저렇게 말해서 엮고 저렇게 말하면 이렇게 말해서 곤경에 빠뜨리고 그러니까 이런 계산들을 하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들이 던진 질문은 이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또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예수님의 이혼관이 어떤지 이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떤 곤란에 빠뜨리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좀 먼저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 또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어떤 답을 주셨는지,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이 이런 질문을 던진 배경을 또 볼 수가 있는데, 먼저는 지금 바리새인들이 이 이혼이라고 하는 이슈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이 목적은 뭐냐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예수님을 어떻게 가둘까 하는 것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이 당시에 이들이 던졌던 질문에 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세례 요한이 우리가 이제 말씀을 다 읽어오는 과정 속에서 이 백성들의 이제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 헤롯 왕에 의해서 이 목이 잘려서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사건의 발달, 그러니까 요한이 잡히게 되고 또 죽임까지 당하는 이 사건의 발단은 요한이 그 헤롯 왕에게 가서 동생의 아내, 자신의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취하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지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이 당시에 사회적인 이슈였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도 아주 보수적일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들의 의도는 예수님의 이 대답을 가지고 엮어서 헤롯 대왕에게 잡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곤경에 빠뜨리고자 이런 질문을 던졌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이 바리새인들의 미움을 더 사게 하기 위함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여러 가지 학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학파를 형성해서 샴마이 학파라고 하는 학파도 있었고, 또 양대 산맥 중에 힐렐 학파라는 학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들은 이제 율법을 해석함에 있어서 조금씩 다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샴마이 학파는 율법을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해석을 해서 간음을 한 경우에만 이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입장이었고, 또 힐렐 학파는 이혼 증서만 써서 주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조금 이것을 이제 자유롭게 해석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의 어떤 그런 미움을 더 사게 만들고자 이런 이슈를 던졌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근본적인 대답을, 가르침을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4절과 5절의 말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창세기 2장 24절의 근거에서 이 결혼은 한 몸을 이룬 것이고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이니 사람이 나눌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창조하셨을 때 가지고 계셨던 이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었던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가 그것이었고, 너희들은 지금 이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이것을 지켜가는 것이다는 것을 먼저 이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그리고 창세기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원래의 의미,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보면 함께 멍에를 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너네들이 이제 짝꿍이야 이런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소가, 한 겨리의 소가 함께 멍에를 메고 밭을 갈 때 쓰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이제 너희들은 함께 멍에를 맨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단순히 하나님이 연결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멍에를 매게 해주셨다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어떤 소가 다른 스타일의 소가 서로 만나게 돼서 한 결의를 이루고 멍에를 매게 되면 이 소들이 서로 자기의 어떤 욕심과 또 생각들 때문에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트러블이 생기게 되고 또 속도도 다르고 힘도 다르기 때문에 이 함께 이 멍에를 매는 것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티격태격 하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소들이 익숙해지고 또 서로 간에 깎여지고 양보하는 부분들이 생기면서 이 함께 멍에를 맨 그 상태가 익숙해진 상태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이라고 하는 그 밭을 함께 갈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부부로 맺어주신 근본적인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 함께 이 멍에를 맨다는 것은 조금씩 포기하고 또 양보하고 배려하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인 대신 그 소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부부들 중에서 한 사람만 포기하고 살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한 사람만 포기하고 살면은 힘든 이유는 그 나머지 한 소가 이 주인의 컨트롤을 계속해서 벗어나기 때문에 맘대로 가는 소가 되기 때문에 다른 소는 힘만 들고 결국 주인이 원했던 일은 되어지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이 가정은, 하나님께서 소망하셨던 꿈꾸셨던 가정은 가장 작은 공동체이면서 가장 중요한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 가시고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그 가정을 통해서도, 이 가정 공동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가정을 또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가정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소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근본적인 가정을 이야기를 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합니다. 7절에 보니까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법을 이야기했지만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들고 나와서 율법은 이렇게 써 있는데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혼 증서를 써서 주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예수님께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이 근거가 되는 말씀이 신명기 24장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신명기 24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라고 이제 기록을 하면서 4절까지 이 이혼에 관련된 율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가 이들 안에 발생을 하게 되냐면 이 수치되는 일에 대한 기준, 그러니까 수치되는 일을 발견했을 때라고 기록을 하는데 이 수치되는 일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샴마이 학파와 힐렐 학파가 기준이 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샴마이 학파는 음행한 것, 이것을 이제 기준으로 두고 규정을 했는데 이 힐렐 학파는 이 남자가 수치를 느끼게 된 것이라는 것에 기준을 두었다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혼 사유가 내가 수치를 느끼면 이혼을 하게 되는데 김치찌개를 끓여줬는데 이게 김치찌개가 맛이 없다고 그러니까 이 아내가 그냥 먹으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남편이 수치를 느꼈다. 그럼 너는 이혼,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옷을 다려줬는데 잘못 다린 겁니다. 이 남편이 나갔다가 사람들이 보고서 아니 옷이 왜 이렇게 구겨졌어요? 라고 이제 수치를 당하면 아내에게 가서 너는 이혼, 이런 이제 사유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수치스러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모호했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래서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에게 이 대답을 끌어내어서 이 바리새인들 안에서도 계속해서 미움을 사게 만들고자 했던 그런 질문을 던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이 신명기 24장 1절 말씀, 그러니까 이 수치를 당하면이라고 하는 이혼 증서를 써주라라고 하는 이 모세가 말했던 근본적인 이유를 또 보자면 사실은 이렇습니다. 당시의 여인들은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그 집안의 가장의 그 보호 아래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아버지의 보호 아래, 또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의 그 보호 아래 존재를 하게 되고, 당시의 여자들은 이혼을 제기할 수 있는 권한도 없었다는 겁니다. 오로지 남자에게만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도 이 수치스러움에 대한 그 해석을 잘못 해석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냐면, 그러니까 남자가 그 여인에게 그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이제 내쫓아 버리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여인의 미래는 굉장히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사회적인 구조 속에서 모세가 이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라고 했던 이유는 이혼을 하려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야 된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 그 당시에 그냥 버려져서 방치되는 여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증서를 써서 이 여인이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한다라는 의도로 이혼 증서를 써서 보내라는 것이지 이혼 증서만 써주면 이혼이 된다라는 것을 의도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이혼을 장려하거나 괜찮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 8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너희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렇게 장치를 만든 것이지 이것이 정당한 사유가 되고 원하셨던 것은 아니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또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아 그러면 이런 이유가 있으면은 어떤 사유가 이혼 사유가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아내가 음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clears throat> 그 남편으로부터 몸과 마음이 떠났다는 것을 의미하고 사실 이런 상황이 적발이 되면 바로 이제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일어날 수 있는 그 최악의 상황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살아가고 이 시대에는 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게 될 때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고 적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호주도 그렇지만 한국에는 이제 간통죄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간음을 하게 됐을 때 그것을 이제 법적으로 제한을 하고 감옥에 가는 그런 간통죄라는 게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없어졌습니다. 그 간통죄가 없어지게 된 날 그 한국의 그 숙박업소에 자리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그 사람들에게 자유를 이렇게 주는 그런 법적인 장치가 없어지게 됐는데 제가 알고 지내던 한 분이 호주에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호주에 와서 살게 됐는데 오랜만에 한국에 이제 가셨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만났는데 뭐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그분들하고 이제 같이 이야기를 <clears throat> 나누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뭐 이야기를 하면서 여자친구가 어떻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은 오랜만에 한국에 나가가지고 아, 요즘에 한국에서는 아내를 여자친구라고 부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이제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해가지고 다시 물어봤답니다. 여자친구가 지금 아내를 이야기하는 거냐라고 했더니 그 친구들은 오히려 여자친구는 여자친구고 아내는 아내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굉장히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들은 또 이 집사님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아니 당연히 그런 것이지 어떻게 안 그럴 수 있냐라고 오히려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분도 충격을 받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저도 충격을 받았는데 세상이 약해져서 이 <clears throat> 사람들의 세상의 기준은 옛날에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은 옛날 법이고 지금은 다 그렇게 살아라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할 때, 다른 말씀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말씀들을 나에게 적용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과 이 기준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말씀을 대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은 계속해서 이 기준을 내리려고 합니다. 동성 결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오늘 4절과 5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이 둘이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이 되는 것, 이것이 결혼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세상의 기준은 그렇지 않다. 그냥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면 결혼이다라는 기준으로 계속해서 끌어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헷갈리게 되죠. 아니, 세상은 이렇게 기준을 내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것에 맞춰가서 살아야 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적용하게 될 때 그리고 말씀들을 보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는 이 말씀의 기준을 삼을 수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자들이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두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또 이 말씀을 적용할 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적용할 때는 철저하게 적용하지만 만약에 나의 배우자가 이렇게 됐다라고 한다면 그럼 나는 성경적으로 충분히 이혼 사유가 되는가? 세상의 법은 이것을 또 충분한 이혼 사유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예수님이 항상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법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 저희가 함께 살펴봤는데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법은 용서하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이러니까 이렇게 해놓은 것이 당연하고 정당하다는 것을 떠나서 예수님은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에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내와 남편을 향한 그런 그 미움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용서할 수 있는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원수 같은 존재인데 예수님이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치열하게 기도한다면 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고 이 남편도 남의 편이 아니라 내 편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의 가정, 우리의 손자들의 가정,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셨던 한 몸이 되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이 땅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